생각의 힘. 지금부터 산 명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내 몸에 맞는 편한 자세를 찾아봅니다. 의자 등받이에 허리가 닿지 않도록 앉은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폅니다. 턱은 아래로 살짝 당겨서 머리가 척추 위에 편안히 자리하도록 합니다. 불편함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조금씩 움직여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아봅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호흡을 통해 일어나는 감각이 있다면 그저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봅니다. 코끝이나 아랫배, 가슴 등 어떤 부위도 괜찮습니다. 호흡을 가장 알아차리기 쉬운 신체 부위에 주의를 기울여 호흡을 원인으로 일어나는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봅니다. 이전에 가본 적이 있어서 이미 알고 있는 산이나 그림이나 사진, 티비 등을 통해서 본 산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아름다운 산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생각을 지켜보듯이 가장 마음에 드는 아름다운 산의 이미지를 생생히 떠올리며 지켜봅니다. 카메라의 초점을 조절하듯이 산 전체의 모습을 선명하게 만들어 지켜봅니다. 카메라 렌즈로 줌인, 줌 아웃을 하듯이 가까이 다가가 보기도 멀리서 지켜보기도 하면서 산의 거대함과 굳건함, 아름다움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봅니다.
카메라로 확대하여 관찰하듯이 산봉우리를 또렷한 이미지로 만들어 지켜봅니다. 큰 나무들과 바위들, 절벽에 아름다운 꽃이 있을 수도 있고 겨울이라면 녹지 않은 눈이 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떠오르는 이미지를 또렷하게 만들어 알아차려 봅니다. 산에 가파르거나 완만한 능선들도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지켜봅니다. 산에는 깊은 골짜기와 얕은 골짜기, 큰 폭포가 있을 수도 있으며 산 아래 넓은 땅에는 다양한 나무와 꽃, 풀들로 초원을 이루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이든 또렷하게 만들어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아름다운 산을 마음 안에 생생하게 만들어 봅니다. 아직 마음 안에서 산이 또렷하게 그려지지 않았다면 마음 안에 그려진 산의 이미지를 그저 따뜻하게 지켜봅니다. 선명하게 만들어야겠다는 마음을 내려놓은 채 그저 따뜻하게 지켜봅니다. 카메라가 흔들리지 않게 삼각대에 의지하는 것처럼 나의 초점을 호흡에 의지한 채 그저 따뜻함을 담아 지켜봅니다. 내 마음 안에 만들어진 산과 함께 호흡해 봅니다. 나와 산은 지금 이 순간 같이 숨을 들이마시고 같이 숨을 내뱉고 있음을 느껴봅니다. 산과 나는 같이 호흡하며 점점 내 마음속의 산과 나는 하나가 되어갑니다.
산의 거대함과 흔들리지 않음, 아름다움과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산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나는 산입니다. 나의 엉덩이와 허벅지, 다리는 단단한 산 아래에 넓은 땅이 되었습니다. 나의 어깨와 양팔은 봉우리를 따라 내려가는 산의 양쪽 능선이 되었습니다. 나의 머리와 몸통은 산봉우리와 산중턱이 되었습니다. 나는 산이 되어 호흡하고 있습니다. 호흡할 때 넓은 땅에서부터 산봉우리까지 올라오는 산의 강인한 기운을 느껴봅니다. 많은 생각과 감정이 오고 가도 흔들림 없이 굳건히 자리하고 있는 나는 지금 이 공간에서 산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천둥과 번개가 내려치고 비바람이 불거나 눈보라가 몰아쳐도 움직이지 않고 있는 자리에서 그저 묵묵히 받아주는 나는 산입니다. 겨울이 되면 매서운 한파와 눈보라가 나를 찾아옵니다. 봄이 되면 꽃들은 피어나고 나뭇잎들은 다시 자라납니다. 여름이 되면 푸르른 나무 잎사귀들이 햇빛에 반짝이고 가을이 되면 울긋불긋 단풍이 나를 덮어버리기도 합니다. 상황이 어떻게 달라져도 나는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평온하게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나는 산입니다.
무수히 많은 낮과 밤이 지나갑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새들의 소리, 바람소리, 나뭇잎과 계곡의 물소리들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나는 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산이 되어 산이 경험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생각하는 나를 알아차리고 있는 나는 산입니다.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 서 있는 산의 강인함과 웅장함, 아름다움과 하나됨을 알아차려 봅니다. 한 번 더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산의 강인함, 웅장함, 아름다움과 하나 되어 봅니다. 천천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천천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순간순간 떠오르는 생각, 감정, 감각을 즉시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 지켜봅니다. 그저 호흡하는 산을 지켜봅니다. 산이 되어보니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우리 삶도 매 순간 변화의 연속입니다. 나는 몸과 마음도 매 순간 변화하고 있으며 나와 상관없이 주위의 모든 것들도 늘 변화합니다. 우리는 이런 변화 앞에서 고통받고 힘든 순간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산처럼 고요한 평정심으로 변화에 따라 일어나는 감각, 생각, 감정, 욕구 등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저 묵묵히 지켜보는 산처럼 지켜봄을 통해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게 됩니다. 든 것은 일어나고 머물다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강인하고 웅장한 아름다운 산과 함께 호흡해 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산의 에너지를 자신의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깐 동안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의 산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부드럽고 천천히 눈을 뜨고 몸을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 불편한 곳이 있다면 따뜻한 마음을 담아 가볍게 주물러 줍니다. 수고하셨습니다.